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번 달에 쥐띠 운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laughs> 예, 그 쥐띠가 이제 지금 삼재지요, 삼재. 어, 우리가 삼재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이제 쥐띠의 삼재는 쥐띠란 그 성질 자체가 어, 수, 물의 기운이에요. 근데 그 물 중에서도 굉장히 차가운 물이에요.
네, 네,
그 기운 자체가. 근데 이제 그 쥐띠 삼재는 사실 지금까지는 좀 가다가 스톱이고 가다가 스톱이고 좀 답답한 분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왜 좀 일사천리로 뭐 일이 진행이 시원하게 되면 좋은데 삼재라는 것이 좀 성질이 좀 별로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사람으로 치면. 어 이제 삼재팔난이라고 그래가지고 삼 년 동안 들어오고 여덟 가지의 어 재난이 따를 수가 있다. 그래서 삼재팔난이에요.
네,
그러니까 삼재는 누구든지 종교관이 틀리신 분들도 굉장히 조심하는 게 삼재입니다. 자, 스물일곱 살 병자생 쥐띠. 어, 잘 들으세요. 어, 지금까지는 확 열리는 운 없이 좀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이제 서서히 이제 우, 움직이는 운이 들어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다가 스톱이고 가다가 스톱이었는데 지금부터 좀 용기를 내셔도 됩니다. 이제 승진운, 취업운, 이제 서서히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그 직장운, 이제 그런 것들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 과감하게 이제 도전을 좀 해보셔도 돼요.
네, 네, 음, 네,
음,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음, 근데 우리가 사주 구성이 사람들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이게 정확하다, 어떻다, 그렇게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하지만 이건 전체적인 운이기 때문에 이것도 무시는 할 수 없거든요.
네, 네, 네,
어, 하지만 시월 달까지 답답했다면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어, 승진, 취업, 자격증 과감하게 이제 도전하세요. 스물일곱 살 어, 병자생이죠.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제 어, 자격증이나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성운, 이제 병자생 이성운은요, 음, 연애만 하세요. 결혼은 안 됩니다. <laughs> 연애만 하세요. 연애만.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너무 들이대지 마세요. <laughs> 너무 이성, 이제 연애운은 무난하게 괜찮으나 그 너무 내가 왜 연애운이 괜찮으니까 아, 너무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잖아.
네, 네,
너무 들이대면 잘못하면 개망신 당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들이대지 말고 결혼운은 아니다. 연애는 해라. 연애운은 괜찮다. 자, 그 다음 이제 서른아홉 살 갑자생 쥐띠들. 이제 드디어 이제 근데 밀물이 나가고 이제 썰물이 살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동안 했던 일들이 있잖아요. 이제 조금 이제 빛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주위에서 조금씩 인정을 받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이제 주위의 사람들이 칭찬을 해줄 거 아니야. 내가 빛이 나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무엇이 생길까요? 옆에서 질투하는 세력이 이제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빛이 나면 꼭 보면 옆에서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조선 사람들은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프거든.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들어부터 참아야 되는 거라. 왜? 일단은 삼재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개가 짖어도 백만 달린다는 그런 정신력으로 어, 딱 그것만 조심을 하시면은 이제 십일월 달 운세는 서서히 밀물이 이제, 이제 밀물하고 쌀물 교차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운이 이제 좀 좋은 쪽으로 상승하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빛이 난다 그랬잖아요.
네.
어, 괜찮습니다. 오십일 세 이제 임자생들, 쥐띠, 쥐띠들 이제 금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이제 금전의 운이 그동안은 사실 조금 깝깝했어요. 임자생들이. 하지만 이제 금전의 혈이 뚫리겠어요.
음.
왜? 우리가 이, 뭐, 몸에도 혈이 있잖아. 혈자리가.
네.
그죠? 혈자리가 뚫려야 돼. 그래 혈액순환이 되지.
어. 네.
어, 그러면 혈이 뚫리기 시작하면 이제 금전도 이제 융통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금전 운도. 들어오지만 또 중요한 건 뭐냐? 금전은 들어온다. 금전운은 괜찮다. 한데 들어온, 들어오는 건 좋은데 또 저기서 들어온과 동시에 어서 오세요 하고도 나갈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야. 어, 그 생각지 못한 지, 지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전 너무 들어온다고 해서 너무 낭비하거나 뭐 많이 쓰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아끼, 아끼셔야 돼.
네.
생각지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어, 그, 거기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오십일 세 이제 임자생들도 이제 인기도 올라가고 직장에서 뭐 승진이나 뭐 명예나 이동수도 있지만은
네. 네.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음, 나이가 이제 오십일 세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사회에서 기반이 좀 있잖아요.
네.
이제 좀 안정도 되고 지위도 있고 하니까 이게 약간 금지된 사랑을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네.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laughs> 잘못하면은 십일월 달 이후에는 잘못하면은 망신수가 들어옵니다. <laughs> 그럼 구설수예요. 인기도 얻, 얻을 수 있지만은 그 반면에 잘못하면은 이제 그런 금지된 사랑이잖아.
네. 네.
어, 불륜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육십세 살 경자생. 이제, 이제 경자생 그 쥐띠분들은요, 어, 문서에 이동운이 들어오세요. 어, 요즘에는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뭐, 뭐 매매나 그런 것들이 잘 안 돼요. 아무리 나의 운에 문서에 이동운이 들어온다 하더라도요, 나라의 그 법을 거스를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건 나의 개인의 운이잖아요.
네.
뭐 학생이 내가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아버지가 뭐 학비를 안 대주면은 내가 학교 다닐 수 없잖아.
네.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육십세 살 경자생들이 이동수도 들어오고 환경의 변화나 이제 자기 개인적으로는 십일월 운세에서는 이제 문서의 움직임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기대를 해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나라의 지금 부동산 경기나 무슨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막혀 있기 때문에, 하지만 또 다른 쪽으로 보면은 자기의 뭐 주거지의 이동이나 변동이나 변화가 될 수도 있지만은 이제 자기 삼재운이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전반적인 자기 사주 구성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동을 하실 적에는 좀 가까운 이게 선생님들한테 가서 상담을 자세히 해보시고 이제 아무 탈이 없도록 무사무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상-, 이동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이제 하지만 또 삼재는 삼재잖아요. 그러니까 무리한 또 개업이나 확장, 투자 그런 거는 비추천입니다. 아, 그렇게 아시면 십일월 달 운세는 거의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육십세 살 이제 뭐 경자생들 요즘 육십세 살이면 청춘이에요. 옛날 세월하고 틀려가지고.
맞죠.
<laughs> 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사고수 접촉사고, 어, 아직 운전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런 거는 좀 건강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거는 이제 병원에 가셔서 자주자주 건강검진을, 그건 의사한테 <laughs> 가서 자주자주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지금 쥐띠의 십일월 달 운세, 어, 도인보살이 알려드렸습니다. 삼재가 우리가 뭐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뭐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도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달 운세를 해드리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예, 일기예보 보잖아. 우산 준비하면 뭐 비 안 맞는 것이고, 태풍 오면 태풍 미리 주의보 일기예보에서 하잖아요. 미리 <laughs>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태풍에 대비하면은 덜 피해를 보는 거니까 그런 개념으로 보시고 십일월 달도 잘 넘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인보살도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